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교회를 성령의 통치를 통해서 이끌어 주시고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기록된 말씀 안에서 이 교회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교회가 나아갈 방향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로 인도하고 계시오니 저희들의 이 방향이 방향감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오직 그 두 방향을 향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이 두 가지를 잊지 않게 하시고 예수의 한국까지 잘 도착할 수 있도록 성령 안에서 이 교회를 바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비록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족한지라 실수도 하고 넘어질 때 있겠지만 긍휼히 여기사 저와 이 교회 몸담는 영혼들 긍휼히 여기사 끝까지 인자하심으로 그렇게 이 교회를 품으시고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영광을 받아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스가랴 1313페이지 전후 스가랴 1장 우리 구약 1313페이지 전후 보겠습니다. 읽어주세요. 다리오 왕 2년.
다리오 왕 2년 8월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무리의 열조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무리에게 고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열조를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실에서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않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열조가 어디 있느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종 선지자들에게 명한 내 말과 내 전례들이 어찌 내 열조에게 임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다 하셨느니라 하라. 다리오 왕 2년 11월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니라. 내가 밤에 보니 사람이 홍마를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홍마와 자마와 백마가 있기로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사자에게 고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여 정온하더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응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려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열국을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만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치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clears throat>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안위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본즉 눈을 들어본즉 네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내게 대답하되 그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해친 뿔이니라. 때 여호와께서 공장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가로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매 대답하여 가라사대 그 뿔들이 유다를 해쳐서 사람으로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매 이 공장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해친 열국의 뿔을 떨어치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네, 스가랴 1장입니다. 스가랴 1장. 스가랴서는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메시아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학개에서도 이제 스룹바벨 얘기가 나왔는데, 이 스룹바벨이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했죠. 스가랴서는 주전 520년에서 518년 전에 기록이 된 겁니다. 주전 520년에서 518년, 그리고 또 하나는 주전 480년에서 470년경에, 그러니까 두 기록 사이에, 두 그 역사 사이에 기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반부는 한 1장에서 8장까지는, 스가랴서 1장에서 8장까지는 주전 520년에서 518년의 기록이고요. 그리고 스가랴 9장부터 14장은 주전 480년에서 470년에 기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록된 날짜가 1장부터 8장까지는 또 다르고 9장에서 14장의 그 기록 연대가 좀 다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와 같은 시기에 사역했던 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주전 520년 또는 540년 전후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2000, 네, 마이크가 조금 잠깐 소리가 나네요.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후니까 사실 뭐 그렇게 오래된 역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이 그렇게 먼 역사가 아니다. 다리오 왕 2년 8월에 이 다리오 왕은 이 다리오 왕이 즉위 후에, 왕이 된 후에 유대인들이 성전 재건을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성전을 재건하려고 했을 때 그걸 방해했었죠. 그런데 이제 다리오 왕이 왕이 된 이후에 유대인들이 성전 재건을 완성하도록 격려한 왕입니다. 좀 독특하죠? 다리오 왕 2년 8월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무리의 열조에게, 이 무리의 열조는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무리의 그 선조들을 말해요. 선조에게. 그러니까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분노했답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그러므로 너는 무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하기를, 지금 현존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래요. 이게 참 중요한 건데, 우리가 이제 그 참된 신앙길에서 벗어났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게, 한마디로 이제 회개하고 바른 신앙으로 돌아오는 게 참 너무 중요하죠, 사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신앙을 버릴 때 이제 교회를 떠나게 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오히려 더 안 좋은 것은 주님을 떠났는데 교회에 머물러 있는 영혼들도 많아요. 근데 이것은 오히려 더 양심이 오히려 더 어긋난 거예요. 오히려 찔려가지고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들은 교회를 나올 확률이 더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양심이 훼손돼서 교회는 나가지만 양심이 훼손돼서 그냥 사람들 눈치나 보는 오히려 더 악한 자들이 더 문제가 됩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우리가 돌아오면 돌아간대요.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이 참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데, 그죠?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데. 저는 제가 작년인가요? 말씀드렸죠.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이제 심방을 간다 그러니까 무증상 환자일 수도 있지 않냐. 그래서 오지 말라고 했을 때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리고 또 아직까지도 예배에 동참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렇게 죽는 게 두려울까? 이 땅 교회 안에 죽는 게 두려워서 아직도 오프라인 예배를 안 나오는 진짜 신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어느 때인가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확진자 수가 엄청 늘어나가지고 우리의 민낯이, 우리의 모습이 다 드러났으면 좋겠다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10만 명에 육박하고 지금 30만 명도 지금은 이제는 이제 뭐 모르겠어요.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하루에 30만 명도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문제가 심각하죠. 그런데 이제 정말 심각한 건 이제 확진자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는 게 진짜 문제다. 너희 열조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이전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너희 조상들에게 외쳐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실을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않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귀는요, 영과 혼과 육 모든 귀를 말해요. 너희 열조가 어디 있느냐? 다 죽었죠? <laughs> 다 죽었죠. 뭐. 그렇게 순종하지 않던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다 죽었다는 거예요. 네. 다른 말로 하면 심판을 받았다 이거예요. 어떤 말에서는 심판을 받았지 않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선지자들이 너희 조상들에게 계속 끝없이 외칠 수 있겠느냐? 그들도 죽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살아있을 때 순종을 해야 되는데 많은 너희 조상들이 순종하지 않고 이미 심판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내가 종 선지자들에게 명한 내 말과 내 전례들이 어찌 내 열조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말과 내 전례들, 그러니까 주님의 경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희 조상들에게 내가 쓰는 선지자들에게 명한 내 경고대로, 한마디로 경고대로 너희 조상들에게 심판이 임했다 이거예요. 징계가. 그러므로 그들이 돌쳐 이르기를, 그들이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의, 한마디로 우리의 악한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한마디로 심판 내지 경고죠. 아니, 징계죠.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다 하셨느니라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너희 조상들이 내가 전한 경고대로 그들의 그 악습을 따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라고 너희 조상들이 얘기를 했다 이거예요. 다리오왕 2년 11월 곧 스바돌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니라. 내가 밤에 보니 사람이, 네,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사람은요.
홍마를 타고 골짜기 속, 이 홍마는 십자가에서 피 흘린 주님을 상징하는 그런 색깔입니다. 홍마를 타고 또는 어떤 사람들은 이 홍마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한다라고도 얘기합니다. 홍마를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이 화석류 나무는 팔레스틴과 특히 갈릴리 호수 부근과 사마리아 그리고 예루살렘 근처에서 많이 보는 상록수라고 그래요. 상록수. 특히 이제 특이한 것은 뭐냐면 이 화석류 나무는 이 나무가 상처를 입게 되면은 향기를 품는데요. 향기를 풍긴대요. 향기를. 이 나무는 도끼에 찍히거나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는 어떤 상처를 입으면요, 향기를 풍긴대요. 그래서 이 화석류 나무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교회는 고난이 올 때 본색이 드러나죠. 그러니까 진짜 교회는 고난이 올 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게 돼 있어요. 그죠? 내가 밤에 보니 사람이 홍마를 타고 골짜기에서 화석류 나무 사이에서 한마디로 참된 성도들 사이에 있다 이거예요, 주님이. 그 뒤에는 홍마와 자마와 백마가 있기로. 이 홍마와 자마와 백마는 천사들을 뜻합니다. 천사들. 이 백마는 이제 보통 승리를 상징하고요. 홍마는 심판을 상징합니다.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예, 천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한 것 같아요. 지금 7절부터 시작되는 이 광경을 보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땅에 두루 다닌다는 건 세상을 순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무엇이냐는 것은 홍마와 자마와 백마가 무엇이냐 이거예요. 그랬을 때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그 사람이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세상을 순찰하라고 보내신 천사들이라 이거예요. 그들이 홍마와 자마와 백마, 곧 이런 천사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사자에게 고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그러니까 순찰을 해보니 온 땅이 평안하여 정온하더이다. 이제 이거는 이제 아까 제가 이제 1장부터 8장까지는 주전 820에서 818년 사이라고 했는데, 그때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끌어갔던 이 바벨론 내부에 반란이 일어나서 남유다에 대한 어떤 간섭이 조금 소홀한 틈을 타서 남유다가 좀 평안했었나 봐요. 온 땅이 평안하여 정온하다이다라고 지금 남유다 상황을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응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려나이까. 이를 노하신지, 그러니까 남유다를 바벨론의 손에 넘긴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70년이면은 이제 바벨론 포로기간이 70년이니까 이제 남유다 백성들 가운데 살아있는 자들을 이제 남유다로 돌려보낼 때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열국을 심히 진노하나니, 안일한 열국은 유다 주변의 많은 나라를 뜻합니다. 나는 조금만 노하였거늘, 그러니까 이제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노하심이 적었는데 그들은 유다 주변의 열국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조금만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기 원했는데 유다 주변의 열국들이 오히려 힘을 남용해서 남유다 백성들을 더 힘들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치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더라. 성전이 재건될 거래요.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안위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뿔이 보이기로. 이 네 뿔은 이 네 가지의 뿔이니까요. 동서남북 온 사방에서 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공격했던 그 이방 민족을 뜻한다고 봅니다. 이 네 뿔은요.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그러니까 이 네 뿔이 무엇이냐 이거죠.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해친 뿔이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주변에 동서남북에 퍼져 있는 이방 민족을 뜻합니다. 때 여호와께서 공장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이 공장은 목공 또는 철공들을 뜻하는데 이들은 그 네 뿔들을 쪼개고 부수는 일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자 같아요. 때 여호와께서 공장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가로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매 대답하여 가라사대 그 네 뿔들이 유다를 해쳐서 사람으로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매. 그만큼 남유다 백성들을 힘들게 했다는 거죠. 이 공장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그것들을 두렵게 한다는 건 이 네 뿔들, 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주변의 이방 민족들을 떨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해친 열국의 뿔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이 뿔을 한마디로 떨어뜨린다는 건 뿔을 꺾어서 내친다는 거니까 심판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네 뿔을 보면 북쪽으로 말하면요, 이 동서남북을 뜻하는데, 이제 북쪽으로 말하면 앗수르랑 바빌론이 이 북쪽 이방 민족이 되겠고요. 동쪽으로 말하면은 이제 모압과 암몬 족속에 해당이 됩니다. 남쪽은 애굽이 있고요. 서쪽에는 블레셋 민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뿔, 이스라엘 민족을 힘들게 했던, 괴롭혔던 동서남북의 이 네 뿔은 바로 북쪽의 앗수르, 바벨론, 그리고 동쪽의 모압, 암몬, 남쪽의 애굽, 서쪽의 블레셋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께서 유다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심이 드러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12절에 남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분노하신 지가 70년이 되었다는 거 보니까 드디어 포로 생활에서 복귀할 때가 됐다는 것 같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스가랴서의 이 말씀도 영적인 서신인데 이 영적인 서신을 이렇게라도 해석을 할 수 있고 이렇게만이라도 깨달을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처럼 한국교회가 하나님께 죄악을 저지르지 않기 원하고 이민족이 또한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하지 않도록 이 땅에 많은 깨어있는 성도들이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이 민족이, 이 나라가 이 마지막 때 평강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영광을 받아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